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볼 게임은요, 슈퍼히어로의 라이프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말 그대로 슈퍼 히어로가 되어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피그맨, 피그맨, 배트맨, 슈퍼맨, 스파이더맨의 뒤를 잇는 피그맨, 돼지맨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mbat 모드, 싸움을 할 수 있는 모드고요. 옆에 있던 거는 롤플레잉 모드, 안 싸우는 모드예요. 슈퍼히어로라면 싸움을 해야겠죠? 싸움을 하러 악당들을 없애러 갑니다. 평소에는 평범한 회사원, 하지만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한다면 꿀꿀 소리와 함께 변신하는 피그맨이 되어서 가보도록 하죠. 로딩이, 로딩이 기네. 아이디가 씨제이오에이알. 어, 됐다. 하하, 나는 무슨 변신일까? 어, 당신의 다섯 가지 파워잼을 즐기세요. 아, 아, 다시 또 내일 또 오면은 또 더 준대요, 파워를. 오, 오, 나는 무슨 파워를 갖고 있지? 꿀꿀맨 슈퍼 발차기. 하하, 아이스크림 걸. <laughs> 아이스크림 걸이에요. 예, 너 참 아이스크림을 좋아하게 생겼구나. 호, 오, 저 비행 있어요, 비행. 둔두두두 두두두두 호. Hi 아이스크림 걸. <laughs> 뭐야, 왜 나 레드 레이저야? 나 피그맨인데? 이상하네. 오, 변신했어. 뭐야? 오, 오, no. You vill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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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맨. 파, 파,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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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어, 쓰러뜨렸다. No, 아니야? 어, 어. Sorry, 아이디가 이상해졌어요. 콧방귀, 야구공, 아이스크림 걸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이건 뭐지? 레이저인가? 장부, 퓨. 아, 뭐야. <laughs> 너무나 허접하게 나가는 것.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장벽 같은 건데요. 어, 다시 태어났네. 써봐. 철벽. 두두두두. 그럼 나는 아닌가? 이 친구 변신을 푼 건가? 슈르륵. 아, 평소에는 평범한 회사원인 나. 하지만 평소에도 슈퍼파워는 쓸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We are team now. 우리는 팀이야. 어, 너도 날 수 있구나, 친구야. <laughs> 하지만 나는 지금 회사를 가야 해. But uh, now I go to work.
Work. 땅땅땅땅땅땅땅땅. 나 일하러 가야 돼, 친구야. 나 일하러 간다. 어, where is my business house? 회사를 뭐라 그러지? 모르겠어요. <laughs> 알겠다면서 뭐지? 나쁜 녀석인 것 같은데 이거? 어? 굉장히 수상해 보입니다. 나는 미션을 갖고 있지, 너를 위해서. 내가 뭔가 찾아다 주면 되나요? 그래. 너는 알파 바이오그래프트 에너지 sword를 뭐? 어? Find it be reward 알파. 뭐? 알파 바이오그래프티 에너지 sword. 자, 이제 출동할 시간이군. 띠리릭. 알파 we found find find 어 알파 sword need. <laughs> 따다다드. 알파 sword를 어디서 찾지? 알파 sword를 찾아야 돼요. 날라서 찾아봅시다. 오, 오케이래. 알았대요. 아이스크림 girl. Man, 너도 super red rage. 아니, 이럴수가. 도플갱어를 만나. 안돼! <laughs> 아, 에너지를 다 써버렸어. 에너지를 다 써버렸더니 일어나지를 못해요. 아, 도로로록 도로로록. 어, 됐다. 아, 일어나 친구야. 아, 됐다. 일어났다. 알파, 알파 머시기 sword. 알파 머시기 sword 어디서 찾지 이거? 날라다니는데 에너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지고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어, 요거, 요거 아닌가? 요거 같은데? 떼네! 예, I find, found it. 호호. <laughs> 찾았어! 다 찾았어! 뭐야, 보상도 받은 거야? 벌써 받아버렸네? 두두두두 두두두두. 다시 또 quest를 받으러 갑니다. 또 다른 quest를 받으러 왔습니다. 휴. 안녕 쌤. 너는 처음 보는 친구구나. <laughs> 저 콧방구 봐. 아, 변신을 풀면은 피그, 피그맨인가봐요. 아, 이럴수가. 어, 아니네. 캐드물럭? 채드물럭? 어, hunt로 하자 이번에는. 뭘 줄까? 나는 지금 사냥당하고 있어. 도와줘. 어, test you have set a bounty on you. 만약 네가 오 분 동안 살아남는다면 너에게 보상을 주지. 오 분 동안 살아남는 거 아무것도 아니죠. 이거는 뭐야? 어! 바꿀 수 있잖아. 어? Snow Sister? 오, Autumn Wind, 가을바람. 어! Radiant Runner, 방사능 러너래요. 이건 뭐야? 엘티카. Night Fire. 와, 아이스크림. Storm. Enforcer. 돼지에 어울릴만한 건 뭐가 있을까? 돼지에 어울릴만한 게 뭐가 있을까? 뭘 바꿀까? Shoulder pad. 핑크.
<laughs> 아, 이 나중에 바꿀게요. 이거는 나중에 바꾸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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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이 핑크색이 됐어요. <laughs> 아이스크림 걸은 다른 친구를 찾아갔네요. 자, 그럼 뭐 <laughs> 다른 걸로 바꿔볼까요? 능력이 다른 게 궁금하기 때문에 어, 돼지와 어울리는 능력은 이거 뭐지? 얘는 엘티케? 뭐지? Night Fire, 밤의 불. 로드 알, 알처니스, 알처스, 아츠레스, Storm Lord, Enforcer. 어, Light Void. 아, Enforcer. 달리기 빠른 거 있는 애가 좋은 것 같은데. 어, 이 친구 아니고 이 친구 나이트 파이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트 파이어인데요. Basic information, name, Night Fire, no no no. Pigman. 오케이, Pigman. Pigman 됐고요. Backstory, backstory. He like pig. 그는 돼지를 좋아했다. 아, 아, He like pig. 그래서 so he 어 change 어 아니야. He gain 얻었어요. 파워를. 무슨 파워? Pig power. Pig power를 얻어버렸습니다. 대박 대박이에요. 이건 뭐야? 아, 성향? 성향은 good. Choose one, 혼돈, 중립, 선함. 선함으로 가고요. 파워. 아, 여기서 고를 수 있잖아. 헉! 오, 내가 만들 수 있구나. 오, 돼지의 능력을 뭘로 할까요? 어, Laser vision. 크, Laser vision, yo man. Force field. cam, camouflage, mind read. 오, 마음을 읽을 수 있어요? 헉, Portal, super speed. 이거 그래플을 취소하고 invulnerable, 이건 무적인 것 같은데. Force field, magic blast, 총, 토네이도. 뭘로 하지? Claw. 돼지는 발톱이 있으니까요. 돼지의 발톱으로. 아, 이거 벽 타는 거였구나. 벽 타는 거였군요. 어, 됐다. Skin color. Pinkman. Yo man, 핑크 돼지맨. 핑크 돼지로 가고요. Death style. 뒤로 자빠진다. 죽는 스타일. 이건 뭐야? 아, 바꿀 때? Fire! 돼지는 불로부터 태어난다. 왜냐고요? 돼지 통구이가 되어야 하니까요.
됐다. 어, 어, 마스크. 마스크를 고를 수가 있네요. 아이 마스크. 오, 오, 멋있어. 오, 오, 뭔가 너무 선해 보여, 저거. <laughs> 너무 선해 보여. 너무 착해 보여. 마스크 하나로 인상이 이렇게 바뀌나? <laughs> 슈퍼 선글라스는 뭐야? <laughs> 지금 차고 있는 거구나. 돼지맨은 이걸로 하자. 아이 마스크는 뭘로 하지? 돼지랑 어울리는 색깔이 뭐가 있을까요? 갈색? 그래, 어두운 갈색. 이걸로 가고. 어, 왜, 왜 저장이 안 됐지? 설마! 어, 이건 저장됐는데? 얘는 왜 저장이 안 되죠? 마스크. 마스크요. 마스크 깔, 갈색이요. 어, 왜 저장이 안 되지? 어, 아, 이거 일반 사람일 때 그것도 바꿀 수 있군요. 일반 사람일 때. 어, 피그. 아니야, 피그라고 하면 안 되잖아. 피기 뱅크 일. 피기뱅크 일 원래 저의 아이디요. 어! 아, <laughs> 없어져 버렸어. He likes pig. So he gain pig power. Pig, pig power. Pig power를 얻었다. 됐다. 어, 됐고, 스킨 컬러. 평소에도 요 색깔로 됐다. 헤헤헤. 헤헤헤. 됐어. 바지. 내가 원래 입고 있던 옷은 없겠지? <laughs> 마스크를 못 바꿔요. 왜 마스크를 못 바꿔? 이걸로 바꾸라고. 바꾸라니까? 안 바꿔지나 봐요. 아, 이걸 눌러야 되는구나. 아, 이걸 눌러야 됐구나. 됐다. 어, 그 다음에 옷은, 어, 후드 어딨지? 후드, 후드. 이건 뭐야? 어, 후드 색깔. 후드 색깔도 핑크색으로 하면은 잘 안 보이니까 연한 핑크? 그래, 연한 핑크로 가자. 귀여우니까 연한 핑크. Chest armor. 어, 이건 뭐야? 벨트? 아, 이것도 연한 핑크. 센터 연한 핑크. 연한 핑크. X armor 연한 핑크. 아, 하나만 고르는 거구나 여기서. 이걸로 하자. 연한 핑크맨. 아! 아, 또 더블 클릭 해야 되는 거잖아.
아, 그냥 이거 두 개 끼고 있는 거구나. 그래, 이거 두 개 끼고 있자. 됐고, 엠블럼 하트? 하트맨? 그래, 돼지는 평화와 사랑을 사랑합니다. 또 취소돼버렸네. 하트 요걸로 눌러야 돼. Add item을 눌러줘야 돼. 그 다음에 마우스 커버. 어, 마우스 커버 아니요. 마우스 커버는 필요 없어요. 마스크 됐고, 쇼트. 어, 바지? 그래, 짧은 바지. 연맨, 짧은 바지 요맨. 요거는 leg armor, knee pad, knee pad. Knee pad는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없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귀찮아졌다 이제. <laughs> 이제 슬슬 귀찮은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이제 슬슬 귀찮은 것 같은데. 좋아, 글러브도 핑크색으로 하고, 신발 어딨어? 신발. 신발, 슈트? 슈, 신발 어딨어? 신발. 슈즈 어딨습니까? 슈. 슈 어딨어? 신발이 없는데요? 발이 없어! 헉, 발이 없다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발이 없다고? 발이 없어? 발이? 그럴 리가 없는데? 발이 없을 리가? 아니, 없을 수도 있지. 없을 수도 있긴 해요. 맞아. 응, 없을 수도 있어. 그래도 있어야지. 있는 게 좋은데. 자, 일단은 어, 됐다. 대강 요 정도 느낌으로. 아, 뭔가 핑크색이 좀 부족한데? 아, arm에서 팔에서 shoulder pad. Shoulder pad? 아, shoulder pad로 가자. 그래. Shoulder pad도 핑크맨 add 해주고, 팔도 좀 바꾸고 싶은데 knee pad도 달아줄까? 그래, knee pad도 달아주자. 좋았다. 됐다. 세이브. 드드드드. 이제 아무도 저를 알아보지 못할 겁니다. 왜냐고요? 저는 정의의 피그맨으로 변신을 했기 때문이죠. 불타올라라! 꼴꼴 꼴꼴꼴. 나 오 분 버텼는데 선물 줬어요. <laughs> 어, 내가 누군가를 쓰러뜨리길 바라나요? 오! 아이스크림을? 어! 아이스크림맨을 쓰러뜨리래요. 헤이, 아이스크림, where are you? 아이스크림아 어딨니? 우리는 아무래도 어 아무래도 우리는 아무래도 아이스크림 어딨어? 아이스크림 어딨어? 오, 슈퍼 파워, 오, 슈퍼 스피드. 아이스크림 찾아야 되는데 아이스크림 걸을 찾아야 돼요. 더더더더더. 일단 변신하자. 나의 정체를 숨기기 위해서. 하지만 어차피 살색이 똑같기 때문에 변신 하나 안 하나 걸릴 것 같은데, 아, 이거 빨리 걷는 게 훨씬 좋잖아. 리더래. 아이스크림 걸 어딨어? 일로와. 난 널 쓰러뜨려야 돼. 유-, 너는 아주 나쁜 짓을 했어. 무슨 나쁜 짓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쁜 짓을 했어. 어.
얜 뭐야, 블랙스톰이잖아. 아닌데 어디 있어? 아이스크림 어딨냐고. 어디서 채팅을 치고 있는데 보일 텐데 어딘가. 아, 에너지가 다 날아가고 있어요. 아, 아 힘들어. 아, 조금 쉬자. 에너지를 채우자. 어딨어? 빨리 찾아야 되는데. Hey girl. Hey, 어디? Where, where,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어딨니 아이스크림아? 아! 아, 블루 윈드가 왜 날 때렸지? 잘못 때린 걸 거야. 쏘리라고 하네요. 착해 착해. 얘는 블랙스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이스크림 여기 있다! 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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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Fireball. 아, 아, 어, 날아서 도망가네. 날아서 도망가면 안 되는데. 괜찮아요. 저러면은 에너지가 다 달거든요. 에너지가 저보다 훨씬 빨리 달 겁니다. 기다려. 거기 서라, 아이스크림맨. 걸 아이스크림 걸 됐다. 에너지 다 달았다. 녀석 이거 클로맨, 슈퍼 클로맨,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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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아, 아, 어, 됐다, 됐다. 에너지 다 달았다. 떨어졌어. 쓰러트려야 돼. 쓰러트려야 된다고. 쓰러트려야 돼. 어디가? <laughs> 아, 저거 계속 날아다니네 저거. 아, 왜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 엄청 좋잖아. <laughs> 아, 날아다니는 게 뛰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에너지를 계속 모으고 있었어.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 저는 결국 아이스크림 걸을 막지 못하는 것인가요? 기본 공격이 너무 꾸져요. 잠깐만. 공격이 너무 꾸져. 파워가 너무 꾸져요. 파워가. 아까 그거 뭐였지? 맨 처음 친구가 갖고 있던 거? 매직 인포메이션 파워. 어, 클로가 아니라 발차기 맞아. 발차기가 짱이었다. 발차기가 짱이었어. 맞아. 아, 발차기만 있으면 돼. 다시 간다. 간다. 아이스크림 걸이 파워를 너무 막 쓰면서 돌아다니고 있는 것이에요. 힘을. 큰 힘에는 커다란 책임이 따르는 법. 스파이더맨의 명대사죠. 또 요 주변을 배회하고 있을 게 분명한데 여기 다 찾았다. 아, 팀맨, 요맨, 그리고 we are team, 팀, 팀. 좌, 좌, 타, 타, 따. 아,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아까 죽었는데. 아우, 뭐야, 삼창 뭐야. 따, 아, 아, 어, 쓰러졌어. 어, 됐다, 쓰러뜨렸다. 예, 백팔십 크레딧을 획득했다. <laughs> I stop Do you, 예. 예. She was villain, villain! Villain, villain, she was villain. 나쁜 녀, 나쁜 녀석, 나쁜 녀석. 얘 나쁜 놈이었어. 얘 나쁜 놈이었다고. 하하, 됐어. 없애버려. 예, 얘도 나쁜 녀석이었잖아. 쓰러뜨리니까 뭔가 주잖아, 이거. <laughs> 아, 죽었다. 아, 졌어. <laughs> 오늘도 하지만 평화는 지켜줬다. 아, 피곤해. 이제 잠이나 자러 가볼까? 좋았어. 오늘 하루도 힘들었어요. 피그맨의 일과가 끝났습니다. 나는 어디에 가서 자면 되지? 원래 변신을 안 한 상태로는 파워를 쓰면 안 되는데. 안녕 얘들아. 우리는 친구 친구맨 친구 친구맨 요법 포 fireball 친구 친구 fireball맨 요법 포. 왜 안 맞지? 친구 친구 fireball 왜 안 맞지? 자기가 리더래요. 그래, yes you leader. 너 리더해. 그래, 너 리더해. 이건 뭐지? 화염. 아, 화염. 발차기! 슈퍼 발차기. 블랙 스톰 녀석. 파! 빡! 빡! 세 대 때리니까 날라가. 어, 뭐야? 죽었네? 일어나! 아이고! <laughs> 네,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슈퍼히어로의 삶이라는 게임이었는데요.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자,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발차기 팍팍 쓰러뜨렸다. 예. <laughs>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으아, 안녕. 왜 변신 안 하지? 으아. 어? 저는 더 이상 변신을 못 하나 봐요. 안 돼. 아, 슈퍼히어로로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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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격을 잃어버렸나봐요. 변신을 못해. 또 변신. 아, <laughs> 아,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좀 쉬다가 나중에 변신이 될 때 뭐 시간이 지나면은 언젠가 변신이 다시 되겠죠? 방에 들어가서 아니야 너무 답답해 밖에 나가 있을래. 사실 뭐 변신이 안 돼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왜냐고요? 다 되거든요. 능력 다 쓸 수 있거든요. 근데 나 감옥에 왔네? 아, 저 진짜 감옥에 갇혔나봐요. 저 감옥에 갇혔나봐요. 감옥에 갇혀버렸어요. 아이 세상에. 감옥맨. 나갈 수 있잖아. 근데 감옥이 감옥이 아니었네요. <laughs> 자, 그럼 저는 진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